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소제 그러면 곡식 예물, 곡식 제물 뭐 그런 뜻이에요. 소제의 목적은 이겁니다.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소제는 성화를 의미합니다. 헌신을 의미한다고요. 상급을 의미한다고요. 소제 제사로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헌신되려면 당연히 곱게 빠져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부서지고 박살나고 깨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사람의 증거가 두 가지예요. 첫째, 형제 자매들과 하나 됩니다. 고운 가루는 잘 섞이잖아요. 잘 반죽돼가 잘 뭉쳐집니다. 근데 거친 알갱이는 섞이지가 않아요. 개인주의, 이기주의 그대로 가지고 사는 거예요. 교만한 마음 그대로 가지고 사는 거예요. 섞이겠습니까? 뭉치겠습니까? 그 거친 알갱이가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잘게 빠져 곱게 부서져, 곱게 빠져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사람의 두 번째 증거, 오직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아멘 하는 거야. 세상이 어떻게 나가든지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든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앞에서 그대로 죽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사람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오직 교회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순종입니다. 고운 가루는 어떤 도구를 가지고 곡식을 빻아야 고운 가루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 도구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럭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그랬어요. 두 번째 도구가 있습니다. 절구와 공입니다. 다시 말해 연단이라고요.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할렐루야. 하나님의 연단을 받아가지고 절구해놓고 빠시니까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희게 되는, 희게 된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는 반드시 고운 가루로 만드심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소제의 대부분이, 소제의 대부분이 가만 보면 다 가열의 제사입니다. 그래야 죄사함 받은 사람은 주 앞에서 뜨거워야 된다 말씀이에요. 오 절 육 절 말씀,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다 말씀하셨어요. 왜 누룩을 넣지 말라 하셨을까요? 누룩은 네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째, 죄, 그리고 죄의 빠른 전염성을 상징합니다. 둘째로 누룩은 변질과 부패를 상징하는 거예요. 세 번째, 누룩은 세 번째로 악한 이즘을 상징합니다. 누룩은 네 번째로 교만을 상징합니다. 모든 누룩을 제거한 수, 순수한 소제물을 하나님께 바쳐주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언약의 소금을 모든 소제물에 치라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소금의 특징, 썩지 않습니다. 부패를 방지합니다. 맛을 냅니다. 그 맛을 지속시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무슨 언약이라고 했나요? 소금 언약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원히 변치 않은 확실한 언약이요. 영원히 변치 않은 행복한 언약이요.
그리고 영원히 변치 않은 부활의 언약이요. 소제의 제물들을 통해 얻는 교훈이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우리 일상생활 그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